저 MC 데뷔 무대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목 가다듬고 <laughs> 들숨 크게 아. 잡았네. 수월... <laughs> 야 이거 가부초 나왔어. 가부초 나왔어. 야 어떻게 야, 잡았어? 어떻게 야 어떻게 잡았어? 진짜. 형왜 왜 이렇게 기뻐보어 아니야. 너무 잘해가지고 오늘 본것 중에 제일 크게 웃고 있어. 그 말이에요. 자저 멀리 아 보이지가 않을 정도의 먼 곳에 테라의 아시아 유럽. 아프리카, 북아메리카, 남아메리카, 오세아니아 그리고 태평양 건너 대서양, 인도양 남극해 북극해에 계신 우리 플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플레이브의 1세대 MC 유아빈, 2세대 MC 한노아의 뒤를 이어 2025년 새를 해 맞아 정동진의 찬란한 일출처럼 떠오른 MC 어, 어, 뭐야? 역시, <laughs> 역시 세팅은 아, 달라! 즐거우시니다 <laughs> 자, <웃음> <웃음> 저 도노 인사드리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오 약간 레크레이션 강사 같아요. 대박이다. 잘한다, 잘한다. 자, 잘한다. 좋습니다. 잘한다.